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지 같은 패러사이트가 아니라 시노사이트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제목, 새언니한테 기생충짓 하려다가 사람들한테 개처맞고 정신이 혼미해진 그지 같은 시짜. 원제, 30대 초반 대학병원 간호사 정도면 돈을 얼마나 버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미혼이고 평범한 여자인데요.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글 씁니다. 방탈 죄송해요. 그런데 일단 고민에 앞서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그러니까 얼마 뒤에 저희 오빠랑 결혼할 사람이 지금 서울에 엄청 큰 대학병원 간호사로 있습니다. 나이는 30 초반이고요. 졸업을 하자마자 입사했다고 하는데 그 정도 경력이면 돈을 얼마나 버나요? 제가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이 여자가 말하는 게 진짜 너무 어이없고 또 이기적인 것 같아서 말이죠. 참고로 저희 오빠가 월 400 조금 넘게 벌어오는데요. 결혼 후에도 늘 그랬던 것처럼 매달 150만 원 정도를 부모님 생활비로 드린다고 했다가 완전 난리가 났대요. 원래는 200을 드렸지만 결혼하면 줄여서 150인데 많이 줄인 거거든. 그런데도 파혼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싸웠다고 해요. 진짜 오빠한테 이 얘기를 듣고 있자니 어이가 없더라고. 아니, 다른 지방 소도시도 아닌 서울이고 또 그 서울에서도 엄청 크고 돈 많이 준다고 소문난 병원 간호사면 최소 못해도 월 한 400 정도는 안 버나요? 제 말이 맞죠? 그러면 그 둘이 합치면 한 달에 최소 800은 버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 부모님한테 150만 원 주는 거, 그게 그렇게 난리가 날 일인가요? 파혼이 어쩌고 저쩌고 지랄할 만큼? 정말이야? 더군다나 저희 집 형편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닌지라 원래부터 저희 오빠가 가정 역할을 해왔었는데요. 물론 결혼을 하게 되면 오빠의 새로운 가정이 생기는 거니까 예전처럼 100% 지원은 어렵다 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지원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책정된 최소 금액이 바로 150인데 그걸 가지고 지랄했다는 게 용서가 안 돼요. 저희 부모님 건강도 안 좋으시고 연세도 많아서 밖에 나가 바깥 일을 하기에는 절대 무리입니다. 안 되죠. 그런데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게 보유하신 재산이 조금 있는 편이라 나라에서 지원받는 그런 게 아예 안 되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런 사정을 다 설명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난리를 쳤다는 게 저는요 이해가 안 돼요. 막말로 돈을 못 버는 사람이면 또 모를까, 이건 그냥 극단적인 이기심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실 좀 부끄러운 얘기긴 한데요. 사실 이전까지 저도 저희 오빠한테 조금은 기대고 그랬었거든요. 그래도 오빠 결혼 소식 들리고 나서부터는 제 스스로 독립을 하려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 제가 월 200 정도밖에 못 벌어서 부모님 챙겨드리는 건 아무래도 좀 많이 어렵고, 대신 오빠랑 부모님한테 신세를 안 지는 게 최선이다. 딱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저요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고 어이가 없는 게 이 언니가 그랬대요. 결혼 전이면 몰라도 결혼 후까지 그 생활비를 오빠 혼자만 부담하는 거 이게 납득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동생인 저를 걸고 넘어졌어요. 저한테도 같이 최소 50은 부담을 하든가 그게 아니면 액수를 좀 줄여라 이러면서 난리를 쳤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야 글이야. 사람이 어쩜 이렇게 이기적인 거야. 제가요 월급이 많은 것도 아니고 또 학자금도 남아있고 또 직장 거리도 멀어서 교통비도 꽤 나오는 편이라 지금은 월 10만 원 드리는 것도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 뭐 학자금이라도 다 갚은 상태면 또 모르겠는데 제 형편 이제 뻔히 다 알면서 억지를 부리는 저 언니 너무 밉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저희 집에서 정말 너무 과하게 요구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제 생각처럼 오빠가 결혼하려는 그 언니가 억지를 부리는 게 맞는지 그게 궁금해요. 댓글 1번. 대가리를 확 찌 뜯어버리고 싶네. 그 언니 말고 너! 2번. 둘이 합쳐 1,000만 원을 벌어도 부모님 용돈으로 월 150은 엄청나게 큰 돈이요. 그러니까 아가리 닥치고 있어라. 3번. 그 여자가 제정신이면 쓰니 오빠랑 헤어져야 해요. 50을 준다고 해도 고민할 판국인데 150이라고? 지금 장난치냐? 이거는 절대 결혼하면 안 되지. 아니면 완전 공평하게 친정에도 150을 주면 인정. 응. 대댓글. 쓰니 같아요. 응. 제정신이 아니니까 쓰니 오리비 가랑이나 빨고 있는 거겠죠. 어차피 저 여자는 쓰니 오빠 절대 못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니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대댓 2번. 쓰니 오라비의 가랑이를 빨고 있는 건 그 여자가 아니라 바로 쓰니랑 쓰니 가족입니다. 그 정도 계산도 못하냐 너? 어? 4번. 아니 왜 오빠 부부 월급 합친 걸로 생각을 해? 오빠 월급 400이라 치고 부모님한테 150 드리면 집에는 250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네 월급 200이라 부모님 지원 못한다는 그 금액에서 겨우 50만 원 더 많은 걸로 자기 가정 꾸려야 하는 거라고. 야, 이 정도 산수도 못하냐? 너 대가리 빠가지. 대댓글 쓰니 추정.
월급 200에 학자금 대출 갚는 쓰니 탓하는 새언니. 이 여자도 참 등신 같은 게 지가 남자에 미쳐서 그 남자 못 버려놓고 쓰니 탓을 왜 하는 거야? 어? 그런데 또 남자를 버리지 못하겠지? 못하겠으니까 이렇게 쓰니한테 지랄하는 거고. 맞잖아. 대댓 2번. 얘 아까부터 온 천지 댓글마다 지랄 발광하는데 이제 보니까 쓰니였구만? 그렇구만? 아이고 투명하다 정말. 4번. 이야, 이거 진짜 또라이네. 지도 지 부모한테 고작 10만원도 못 해주는 년이 남의 집 딸내미한테 150 이상을 해달라고 지랄이야? 절반만 인정한다 해도 최소 7, 80이야. 뻔하네. 조만간 파혼 소식 들려오겠네. 축하합니다. 응. 5번. 야, 계산 똑바로 해. 400 벌어서 150을 주는 거면 니네 오빠는 250 벌어오는 거야, 이 멍청한 년아. 그리고 그렇게 어려우면 아들이 결혼 안 하고 평생 지 혼자 살면서 부양을 하든가 해야지. 왜 남의 집 귀한 딸내미 데려다가 지 부모 노후 부양을 시키려고 쳐 지랄이실까? 응? 너랑 네 오빠 둘 다 절대 결혼하지 말고 평생 부모나 모시고 살아라. 대댓글. 졸라 웃기는 게 말이죠. 꼭 이런 것들이 결혼을 하면 시댁이나 남편 등골 쪽 빨아가지고 친정으로 퍼나릅니다. 깔깔깔깔깔. 6번. 아우, 개 시궁창 같은 놈. 그냥 부모 먹여 살리고 동생년 뒷바라지나 하면서 평생 죽을 때까지 혼자 살지 왜 결혼한다고 쳐나댈까? 그지 같은 집구석 가장 노릇하면서 그 그지 같은 핏줄도 남기고 싶은 뭐 그런 건가? 그렇구만. 여자가 참 불쌍하다. 제발 정신 차리고 얼른 헤어졌으면 좋겠어요. 7번. 아니 이거는 뭐 진짜 또라이야 뭐야 이거? 어? 야, 왜 둘이 합친 금액을 생각을 하는 거요? 새언니가 벌어온 돈도 뭐 니네 집 돈으로 보이고 뭐 그런 거냐? 야, 진짜 웃기는 짬뽕이다 얘. 야, 이 그지 같은 년아. 야, 둘이 합쳐 800이 아니요. 그냥 너희 오빠가 250밖에 못 버는 찌질인 거지. 진짜 미친 거요 뭐요. 양심을 말아먹었구만. 8번. 내가 봤을 때 니네 오빠는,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고 결혼을 안 하는 게 인류를 위해 좋을 것 같아요. 귀한 집 딸내미 그지 같은 집구석으로 끌어들이지 마라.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야. 남의 귀한 아들내미 인생 조질 생각하지 마. 9번. 야, 진짜 같은 여잔데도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쓰니 진짜 나쁜 년이네요. 아니 뭐야 얘? 야, 너도 돈 벌고 네 집에서 사는데 200 넘게 버는 월급 중 10만 원 드리는 것도 힘들다고? 그럼 너는 쓸 거 다 쓰며 산다는 건데 그런 주제에 감히 남의 월급을 따지고 있냐? 쳐돌았어? 네 부모 네가 모셔. 진짜 제정신이 아닌 년이구만. 대댓글.
만약 새언니가 친정에 월 150만 원 주겠다고 했으면 이 등신은 과연 뭐라고 했을까요? 10번. 야, 이 썩을년아. 야! 400번은 오빠가 150을 주는데 200번은 너는 왜 못 주냐? 너도 최소 70은 줘야 맞는 거 아니냐? 어? 네 부모만 부모고 언니네 부모는 뭐 부모가 아닌가? 도대체 대가리에 뭐가 쳐들어앉은 거요? 잘 들어. 새언니가 벌어온 돈은 그 집 부모님 생활비로 드리는 거고 너그 집은 너랑 네 오빠가 주면 되는 거야. 알겠냐? 11번. 야, 남의 집 가장은 절대 빼오는 거 아니라 했는데 여기는 심지어 가장을 늘리려고 하고 있어. 미친 것 같아. 12번. 서울에 있는 대형 병원 중에 학부를 마치고 취업해서 지금 현재 30대 초반 간호사로 재직 중이며 결혼 준비 중인 아가씨 혹시 보고 있나요? 긴 말 단 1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지금 당장 헤어지세요. 월 15만 원도 아니고 150을 주는 남의 집 기둥 그거 뽑아오면 최소 100은 줘야 할 텐데 이 언니가 하는 말 무조건 들어요. 사람에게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사랑이 전부는 더더욱 아니야. 혹시라도 출산해서 육아휴직한다고 상상해봐요. 당신 남편이 주는 그 생활비로 감당되겠냐고. 13번. 야, 이거는 미친, 몸에 기생하는 기생충보다 더 썩었구만? 그래도 걔네는 말이라도 못하지. 이거는 뭐 말도 하고 지랄도 같이 하고 뭐 그러네. 14번. 야, 우리 시누이가 딱 너같이 지랄해서 연 끊었다 이년아 내가. 뭐 이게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진짜라는 가정하에 이런 사람들이 딱 그러죠. 아까 그 댓글에도 나왔는데 결혼하면 친정으로 퍼나르죠. 자기가 시댁에 주는 건 상상도 못할 거야 아마. 자기 새언니는 자기 집, 그러니까 새언니의 친정네한테 돈을 줘야 하지만 자기는 친정한테, 아니, 아 헷갈려. 시댁에 <laughs> 돈을 못 준다. 아마 그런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렇다고. 감사합니다.